안녕하세요. 반값 보험료 만들기입니다. 오늘은 사 세대 실비로 가족 모두 전환한 케이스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구독자님 리모델링 사례 하나 검토를 좀 해보려고 하는 거고요. 가능하면 저는 여러 가지 사례를 좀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보험에 우리가 한 가지 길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길과 방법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방송 들으시고 다양한 여러 내용들을 참고해서 우리 가정 상황에 맞게 조절을 하시면 될 부분 같아요. 뒤에서 자세히 이야기하겠지만 이 가정은 사 인 가족이 모두 다 사 세대 실비로 전환을 하셨다. 그래서 사 인 가족의 총 보험료 한 이십이만 원 정도로 줄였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조정하셨는지 그 부분 제가 한번 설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고 도움받아 보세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님이 댓글 주신 건데 이거 한번 쭉 제가 먼저 읽어볼게요. 한번 같이 읽어보고 그 다음에 제가 뒤에서 좀 더 한번 상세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지난주에 선생님 영상 보면서 열심히 공부하고 이번 주 내내 보험 리모델링 하고 있어요. 사 인 가족 모두 실비는 사 세대 전환으로 택했어요. 자녀 보험은 각각 일만 원 이하 이렇게 하셨고, 남편은 사십구 세에 투 플러스 원에다가 거기다가 운전자 보험 하나, 근데 거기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을 넣으셨나 봐요. 그래서 보험료가 십이만 원이다. 그리고 아내분은 마흔두 살에 투 플러스 원은 빼신 거 보니까 정기보험은 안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운전자 보험 하나 해가지고 실비하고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 그리고 운전자 보험 해서 팔만 원으로 마치셨다. 예, 보험금 청구 이력 때문에 기존 보험 불필요한 특약만 삭제하고 보험료를 줄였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걸로 보면 새로 보험 가입이 좀 어려우셨나 봐요. 그래서 기존에 가입했던 보험에서 추가 가입 없이 불필요한 담보만 배서해서 보험료를 줄인 케이스, 그리고 운전자 보험은 이천오백 원짜리 가입이 성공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이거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덕분에 리모델링이 거의 다 되어가고 있어요. 사 인 가족 이십이만 원 반값 보험료 만들기 미션 성공이요. 선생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이 영광을 함께 나누고 싶어요. 이렇게 해서 댓글을 주셨습니다. 한 반 정도 줄이셨다고 하니까 기존에는 뭐 사십만 원 넘게 내셨나 봐요. 그 이십만 원 정도로 줄이면 그 가정에 이십만 원의 여윳돈이 생기잖아요. 그거를 노후자금으로 삼십 년씩 이렇게 불릴 수 있다면 노후에 상당한 금액이 만들어질 수가 있겠죠. 적절한 투자를 통해서 또 하시면. 그래서 노후자금 만드는데 별도로 돈을 더 투입하기 어려우신 분들, 그런 경우 보험료도 많이 내고 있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걸 줄여서 그걸로 노후자금을 그냥 돌리자. 제가 늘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사 인 가족 모두 사 세대 실손으로 전환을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 세대가 일단 보장이 좀 안 좋은 건 우리가 대부분 다 알잖아요. 삼 세대 대비해도 보장이 좀 떨어졌다 그렇게 되는데, 사실 어떻게 좀 생각을 해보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후에 태어나신 모든 분들, 그 이후에 보험 처음 가입하는 모든 전 국민은 다 사 세대 실비 가입하게 돼 있습니다. 이전에 가입하신 분은 어떻게 보면 약간 보장이 더 좋은 거고 뭐 혜택이라면 혜택이라고 볼 수 있지만 대부분의 국민들이 이제는 사 세대밖에 가입이 안 되기 때문에 사 세대로 넘어간다는 것 자체가 너무 그렇게 지나친 손해다, 너무 그렇게 생각할 것도 아니라고 생각은 좀 들어요.
그리고 어차피 삼 세대 실비 가입하거나 뭐 이 세대 실비에서도 일 년 갱신 십오 년 재가입 상품 가입하신 분은 십오 년 후에 사 세대로 그냥 자연스럽게 재가입이 되니까 십오 년간 차이가 나는 거죠. 그렇다면 내가 앞으로 한 십오 년 동안 큰 문제 생길 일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러면 비싼 보험료 내면서 예전 실비 유지하시기보다 사 세대로 넘어가는 것도 대안이 될 수 있죠. 충분히 그렇게 하셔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보장이 나빠지는 거, 어떤 게 나빠지는지는 좀 알고 계실 필요가 있고, 또 특별히 건강관리도 더 잘 해야 되고 뭐 그런 부분도 있겠죠. 그렇지만 뭐 사 세대 실비의 장점도 분명히 있으니까 보험료도 저렴하고, 내가 실비 혜택을 안 보면 나는 할인 혜택이 계속 들어가게 돼 있고, 그런 장점들이 많이 있으니까 보험료가 좀 부담되시는 분들, 또 병원 자주 안 가시는 분들, 보험 별로 신뢰하지 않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사 세대로 전환해도 괜찮다. 그래서 이 가족은 그걸 선택을 하신 것 같아요. 그 뒤에서 하나하나씩 조금만 자세하게 보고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자녀보험은 아까 만 원 이내로 하셨다고 하셨거든요. 이렇게 보면 예를 들어서 한 팔 세 정도 된다, 한 초등학생 정도 되겠다라고 예를 한번 들어보면 팔 세 정도의 실비보험 사 세대 가입하려면 사천 원 정도면 되거든요. 사천 원에 온라인 어린이보험 하나 해도 사에서 오천 원 정도면 되잖아요. 제가 다른 영상 많이 만들어 드렸으니까 그거 보시면 이렇게 해서 두 개 합해봤자 뭐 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수준이죠. 실비도 태아 때 그리고 출생했을 때 그때만 보험료가 조금 비싸지 계속 내려간다. 나중에 이제 성인이 되면 그때부터 다시 오르기 시작하죠. 그래서 자녀보험을 이렇게만 바꾸더라도 가정 재정에 상당히 여유가 좀 생길 수 있다. 그렇다고 이게 보장이 그렇게 작냐? 사실 실비보험 있으면 웬만한 병원 치료비는 대부분 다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가정재정에 크나큰 위기가 닥칠 확률은 매우 적어진다. 그렇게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거기서 어린이 보험 하나 저렴한 거 가입하면 상호 보완도 되고 나쁘지 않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어린이 보험 같은 경우 굳이 백 세 보험 말고 삼십 세 만기로 하면 저렴하게 가입이 되죠. 그리고 이 보험이 꼭 만기가 되고 그때 성인 보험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고 한 이십 대 중후반 정도 돼서 사회생활 시작하면 그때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 하나 새로 가입하시고 그리고 기존 보험 해지하면 되죠. 어차피 실비는 예전에 가입한 거 그게 백 세까지 계속 재가입되면서 자동으로 계속 보장이 되죠. 그래서 실비는 잘 가입됐으니까 끝이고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 하나 더 이렇게 잘 가입하면 돼요. 그리고 결혼할 때 뭐 배우자랑 상의해서 정기보험 하나 추가하시면 되고, 운전하시면 운전자 보험 하나 가입하면 되고, 그 정도면 끝이니까 너무 이렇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다. 보험의 정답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는 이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좀 하는 입장이고, 여러 가지 영상 보시고 잘 결정을 한번 해보세요. 사십구 세 남성은 아까 십이만 원이라고 그러셨거든요. 투 플러스 원에 운전자 보험 가족일배책 포함한 경우. 근데 이제 제가 예전에 사십칠 세 남성 백오십일 편 사무직 예시 한번 이렇게 만들어 드린 적이 있어요. 그때 가져왔던 내용인데, 그게 실비 하나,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 하나, 그리고 온라인 암보험으로 암진단비만 저렴하게 보완, 그리고 온라인 정기보험 일억 그렇게 준비해서 한 십일만 원 정도 나왔거든요.
여기에 운전자 보험 하나 추가하면 대충 십이만 원 정도 나오겠네요. 구독자님이 뭐 상세하게 다 써주시진 않으셔서 제가 정확한 것까지는 모르지만 요 정도 틀 잡지 않으셨을까 그렇게 생각을 좀 해보고요. 사십이 세 아내 같은 경우는 투 플러스 원이 아니고 그냥 투 플러스 운전자라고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정기보험 안 하신 거죠. 남편분 외벌이신 것 같아요. 원래 경제적 가장이 사망보험금 준비하면 되는 겁니다, 사실은. 그리고 운전자 보험 이천오백 원짜리 뭐 저렴한 거 하나 가입을 하셨나 봐요. 잘 되셨다. 그렇게 해서 한 팔만 원이라고 하셨는데 이거는 사십 세 여성 주부 예시로 해서 사십이 편에 설명드린 건데 이거는 영상 만든 지가 한 일 년이 넘었기 때문에 보험료가 조금은 더 올랐을 거예요. 최소한 만 원은 더 올랐다고 치면 이때 실비 하나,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 하나, 이때는 뭐 삼만 팔천 원이 됐네요. 그리고 칠천칠백 원에 온라인 암보험 하나 가입하고 정기보험까지 해서 육만 이천 원 나왔으니까 요거 빠지고 이거 삼 세대 금액이거든요. 이게 사 세대로 가면 보험료 좀 더 줄어들죠. 그거 감안하고 운전자 보험 좀 추가해서 한 팔만 원 정도로 하셨으니까 얼추 보험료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구독자님께서는 새로 보험 가입을 못하고 기존 보험에서 불필요한 것만 줄인다고 하셨기 때문에 삼 대 질병 진단비 이 자금은 조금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만약에 그런 케이스라면 나중에 고지 조건이 조금 좋아지거나 건강 상태가 더 좋아졌을 때 그때 온라인 상품으로 조금만 보완하는 것도 괜찮죠. 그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그 방법을 통해 조금 보완하셔도 괜찮고 어찌됐든 팔만 원이면 그렇게 완전히 부담스러운 그런 금액은 아닐 수도 있으니까 잘 조절하신 것 같다. 그래서 사 인 가족이 총 이십이만 원에 잘 맞추셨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뭐 기존에 쭉 설명해오던 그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 있으실 거라 생각을 좀 해보고요. 자, 그럼 결론으로 맞춰볼게요. 자, 결론입니다. 과감히 사 세대 실비로 가족 모두 전환한 케이스입니다. 물론 보장이 좀 작아져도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자녀 보험료를 최대한 줄이고 아내 보험도 기존 보험에서 담보를 삭제하면서 보험료를 좀 줄인 케이스다. 그렇게 보면 되죠. 자녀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성인이 노인이 되면서 노후의 여러 질병에 노출되는 것보다 훨씬 리스크가 작아요. 그러니까 보험료도 전체적으로 작은 게 맞아요. 그 위험도에 따라, 또 손해율에 따라 실비보험료가 어떻게 차이 나는지 보면 자녀는 실비보험료가 매우 낮아요. 그러니까 위험도가 낮다는 거예요. 질병 쪽에서도 그렇고 아무래도 상해 쪽도 그렇고. 그런데 부모 보험료보다 자녀 보험료를 더 많이 내는 그런 우를 범하지는 말자. 성인의 보험료가 당연히 더 비싸야 되는 게 맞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입장이에요. 그리고 다른 분들 영상도 꼼꼼히 많이 보시고 보험 리모델링 방향을 각자 상황에 맞게 잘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쳐보도록 할게요. 오늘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공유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마칠게요. 감사합니다.